지금부터 관리기 시동, 겨, 시동 켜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시동을 켜시려면 이 작은 작고 큰 것이, 큰 것이 있는데 시동을 켤 때는 이 작은 것을 누르시고 이 시동이 부릉부릉 기동되고 있을 때는 끄실 때는 이 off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 일단 시동을 켜실 때는 작은 스위치 이거를 눌러주시고 기아는 중립 영에다 놔주시고요. 그리고 이 악셀에다는 한 중간 정도 놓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recoil start를 당기기 전에 이쪽에 보시면 주유, 초코 이렇게 그려 있죠. 여기서 이 카브레타 아래쪽은 주유입니다. 주유 on으로 항상 놔두시고 시동을 켜실 때는 시작할 때 off로 왼쪽으로 제끼시고 줄을 당기면 시동이 걸립니다. 시동이 걸리고 나서는 on으로 항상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시동을 끄실 때는 이렇게 시동을 끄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동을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이 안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고장난 것이 아니고 이, 이 기화기가 예열이 된 상태에서는 시동, 이 초코를 오른쪽으로 제낀 상태에서 줄을 당기면 시동이 걸리는데요. 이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면 그냥 바로 초코를 옮길 필요 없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